이 여성 부자는 강가에 와서 몸을 깨끗하게 씻고 자신 명의의 수백 채의 부동산에서 임대료를 받으러 가려 했다. 그런데 그녀가 한 잘생긴 청년 집에 도착했을 때 청년은 그녀에게 노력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청년은 원래 대학 시절 사랑하던 여자친구가 있었다. 그때 그들의 얼굴에는 순수함과 풋풋함만이 가득했다. 하지만 졸업 후 모든 것이 변했다. 어느 날 청년이 집에 돌아오니 놀라게도 옷들이 하늘로 날아다니는 것을 발견했다. 분명히 여자친구가 방향을 잃은 것이다. 정말로 청년이 방으로 들어가자 여자친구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기 시작했다. 그때 욕실에서 부유한 두 번째 남자가 나왔다. 여자친구는 차라리 직접 밝혀버렸다. 원래 그녀는 청년이 인턴이라 도시에서 집 한 채 살 능력이 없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피에스 제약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 회사 내 인맥이 있는 부유한 두 번째 남자와 함께하기로 했다. 상대방은 관계를 통해 정규직으로 전환해주겠다고 약속했고 그렇게 되면 그녀는 바로 본사로 정근할 수 있었다. 청년은 듣고 믿을 수 없었다. 사 년 동안 사랑했던 여자친구가 단순히 일자리를 위해 이렇게 비열한 행동을 할 줄은 몰랐다. 그때 그는 자신이 회사에서 세일즈맨으로 매일 마주하는 것은 모두 직장 엘리트나 아름다운 여성 부자들이라는 것을 떠올렸다. 하지만 그는 여자친구를 위해 항상 절제하며 그녀에게 조금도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았다. 지금 여자친구는 외부인과 함께 집에 왔고 상대방은 자신과 손을 맞춰보았다. 그리고 청년은 부유한 두 번째 남자의 어머니가 자신이 판